CREALITY 신상 빠른 3D 프린터, 인쇄 속도 초속 600 mm, 인쇄 볼륨 220 곱하기 220 곱하기 250mm, 300 곱하기 300 곱하기 300mm, K1 MAX 828,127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REALITY 신상 빠른 3D 프린터, 인쇄 속도 초속 600 mm, 인쇄 볼륨 220 곱하기 220 곱하기 250mm, 300 곱하기 300 곱하기 300mm, K1 MAX 828,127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REALITY 신상 빠른 3D 프린터, 인쇄 속도 초속 600 mm, 인쇄 볼륨 220 곱하기 220 곱하기 250mm, 300 곱하기 300 곱하기 300mm, K1 MAX 828,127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REALITY 신상 빠른 3D 프린터, 인쇄 속도 초속 600 mm,